영미, 영미, 유영미의 마음은 언제나 청춘.
시니어스쿨 시니어에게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들을 소개합니다. 네, 늘 도전을 멈추지 않는 용도 변경의 대명사입니다. 이른의 나이에도 불구하시고 늘 새로운 도전, 멈추지 않는 그 발걸음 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시니어 리포터 변용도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네네.
네. 여전히 요즘엔 뭐 전국을 다니시던데요. 시니어를 위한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은퇴했거나요.
네.
또 은퇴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요.
네.
그 강의 때 우리 프로그램 청춘이 힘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강의 중에 은근슬쩍 소개도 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변용도 선생님과 늘 이렇게 반갑게 만나는 것 같아요. 우리 프로그램에 유영미의 청춘의 홍보대사로 임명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요즘 어떤 주제를 뭐 많이 말씀하십니까? 네.
요즘은 뭐 재미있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네.
알아야 면장을 한다라고 알려줍니다.
음. 알아야 면장? 무슨 얘기십니까?
네, 어떤 일을 뭐 잘하기 위해서는요, 미리 자기 하고자 하는 분야를 좀 잘 알면은 그 앞날이 괜찮다 그런 얘기죠.
네. 네.
예, 그래서 우리 생활에 보면은 몰라서 놓치고 있는 것들이 실제 많더라고요.
그러시죠. 네네. 네. 맞아요. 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아, 진작에 그걸 알았더라면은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후회하는 경우죠.
음. 맞아요. 네네.
후회 마급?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실제로 인제 아는 것 같으면서도 잘 모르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꽤 많거든요. 아는 만큼 보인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럼요.
네.
실제 아는 것만큼 보여요.
네.
사실상 최근에 30년 전에 그 실종된 치매 환자였던 어머니를 만난 어느 딸의 얘기가 굉장히 화제가 되었었어요.
음. 예. 예예.
만약에 그 당시에 다른 분들이 그 실종된 어머니를 보고 연락처를 알 수 있었다면은 그런 일은 없었겠죠?
네. 맞아요. 치매 환자에 대한 걱정은 뭐 남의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연로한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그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어서 어느 가정에서나 뭐 닥칠 수 있는 일이고 또 그런 일이 생겼을 경우 부양 가족이 겪는 고통은 참 감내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럼요.
네. 예.
우리 통계로 보아도 살짝 남의 일이 아님을 우리가 실감을 해요.
예.
치매 환자 그 실종 신고가요.
네.
놀라지 마십시오.
네네.
1년에 1만 건이 넘어서고 있어요.
음.
또한 그것이 계속 늘어나는 추세고요.
네.
어떻게 보면 하루에 한 평균 30명 정도가 실종되는 꼴이에요.
그러네요.
아나운서님, 더 심각한 것이 있어요.
예.
실종자 중에서 100명 이상이 숨진 채 발견된다고 해요.
아. 세상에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집을 나갔는데 행방이 묘연해서 찾지 못하고 뭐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는 경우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그 치매 문제가요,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큰 사회 문제가 되었잖아요.
네. 음. 예. 예예.
그래서 정부에서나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그런 분들을 위한 예방장치들을 마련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것이 참 중요하다 싶어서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알려드릴
음. 치매 환자 실종 예방을 위한 방법, 예, 알아보고 있는데요. 선생님, 실종 예방을 위한 장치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예요.
네.
사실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한눈 파는 사이 집을 나가서 길을 잃는 치매 환자가 종종 발생해서 가족들의 마음을 굉장히 애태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만약에 그럴 때에 그분이 있는 곳을 금방 알 수 있다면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요.
실종된 치매 환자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네. 예.
그게 바로 배회 감지기입니다.
배회 감지기. 이거 위치 추적이 가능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예, 간단해요.
예.
치매 환자의 그 목이나 허리춤에 착용할 수 있는 작은 전자기기예요.
음. 오.
그러니까 치매 노인이 보호자를 벗어난 경우 보호자가 5분 단위로 그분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으로 조회할 수가 있어요.
예. 네네. 오. 괜찮은데요. 좀 안전합니다.
예, 예.
자, 이거 어떻게 구입할 수 있고 비용은 어느 정도 듭니까?
예, 비싸지 않아요.
예.
일반 시중에서는 보통 10만 원에서 20만 원 내외지만요.
네. 음. 네네.
노인 장기 보험 요양의 복지연구 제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장기 요양 등급이 있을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 15%로 이용이 가능해요.
아. 네네.
이용하려면 지역별로 이제 이 용품을 대여할 수 있는 곳이 다르긴 해도요.
음.
치매 콜센터, 치매 콜센터요.
네. 예예.
전화는 1899-9988로 문의하면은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치매콜센터 1899-9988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니까 그 장기요양 등급이 있는 분은 이제 본인 부담은 15%만 내면 된다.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실종돼도 위치 파악할 수 있으니까 참 이거 마음이 좀 편합니다. 혹시 또 다른 장치는 없을까요? 만약에 다른 사람이 실종된 치매 환자를 보고 보호자에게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장치 이런 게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요.
있습니다.
예.
예, 바로 실종방지 인식표예요.
네. 어떤 건가요, 그건?
예, 치매로 그 길을 잃을 염려가 있는 그 어르신임을 알리는 어떤 표시물이에요.
음. 네네.
입고 있는 옷에 붙이는 동그란 부착물이고요.
네.
이것을 신청을 해서 등록을 하면은 어르신마다 고유번호가 생겨져서요.
예. 음음음.
보건복지부 콜센터 또는 경찰청에 연계되어 있어가지고 그분을 발견하면은 그분의 어르신의 인적사항을 알 수 있게 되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러면 보호자 빨리 연락할 수 있겠죠?
실종방지 인식표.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사용 방법도 쉽습니다.
네.
다리미로요. 옷에 그냥 눌러서 붙이면 돼요.
부착? 아.
붙여둔 채로 세탁도 가능하고요.
어.
또 이게 소재가 반영구적이에요.
네.
그래 늘 쓸 수가 더 있어요.
예.
그래서 치매 환자나 실종이 염려되는 어르신이 사용 대상이고요.
음. 음.
비용도 무료입니다.
어. 이걸 어디서 구입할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전국 시, 군, 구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를 이용하면 됩니다.
아. 치매안심센터.
예.
거기에 가서 신청하면은 이 실종방지 인식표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등록이 되죠. 예, 그러면 그분의 인식번호가 따로 정해지죠.
음.
고유번호가요. 예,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이제 이런 곳을 발급받으려면은 그 집안 어르신 상태가 어느 정도가 돼야 이거를 신청을 하고 <laughs> 예, 발급을 받아야 될지 그게 참 그 기준이 있으면.
예, 그런 경우는 뭐 기준은 특별히 없습니다만은 이제 보호자가 이것을 우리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치매기가 있다.
네. 네. 예.
아니면 또 치매 환자로서 판정을 받았다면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음음. 예. 연세가 좀 높아지시면 어느 정도는 다 그 인지증 장애라는 진단을 받으시거든요.
예, 예, 예. 어느 순간에 아무렇지도 않다가도 그런 경우가 나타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갑자기. 아, 맞아요.
그런 경우는 미리미리 이런 경우를 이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오늘 너무나 좋은 정보를 주셨습니다. 정말 알아야 면장합니다. 아무나 면장할 수 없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선생님 이런 거 취재는 어디서 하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시니어들 많이 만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그런 분들을 관계 있는 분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런 경우를 많이 알고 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걸 메모를 해둬요.
음. 음. 네네.
예, 그러면 더 메모를 해뒀다가 더 알고 싶은 게 있으면은 더 찾아보게 되죠.
취재하고.
예.
그렇죠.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스웨덴은 가장 좀 많이 다르다고.
예, 예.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음.
스웨덴에는 요즘에 신분증이나 신용카드 이걸 전자칩을 몸에 신고 다니는 분이 3,000명이 있답니다.
네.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치매 환자나 그 가족들을 위해서 실제 더 좋은 기기가 멀지 않아서 더 만들어지지 싶어요.
네네. 그래요. 실종방지 인식표는 다른 의미로 옷에 부착하는 건데 나중에 심는 거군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안전하기도 하지만 약간 좀 기분 나쁘기도 하고 뭔가 뭘 심는다는 게 약간 좀 비인간적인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조금 윤리적으로 생각도 들고 생각이 좀 복잡합니다.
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다양한 방법들이 마련되어 있다는 생각이고요. 그 선생님, 경찰청 지문 사전 제도 이런 건 어떤 건가요?
예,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경찰청에 미리 그 사진이나 지문 또 연락처 등을 미리 등록해 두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한 분이 이제 실종이 되었을 경우에 그분을 발견하면은 금방 서로 연결이 될 수 있고 연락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에요.
네. 그렇죠. 음. 네.
가까운 경찰서 있죠.
네.
그리고 지구대 또 파출소 이런 곳을 방문하면 되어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쉽게는 요즘 인터넷 세상이잖아요.
그렇죠.
인터넷으로도 신청도 가능합니다.
음.
인터넷은 안전드림을 검색하면 됩니다.
음. 인터넷으로 안전드림. 네.
예, 예.
정말 유용한 장치들이 많이 있네요. 우리가 이제 치매 가족이 있을 경우에 아, 이걸 어떡하지 전전긍긍 고민만 할 것이 아니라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들을 잘 검색하시고 생활 속에 유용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용도 변경한 우리 시니어 리포터 변용도 선생님이 좋은 정보 주셨습니다. 배회 감지기가 있는데 치매 안심 콜센터 1899-9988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실종 방지 인식표라는 게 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 가셔서 네, 그 표를 가져와서 옷에다 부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예, 예, 예.
또 지문사전 등록제라는 게 있습니다. 파출소나 경찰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치매 환자 실종 예방을 위한 장치에 대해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또 다른 장치가 혹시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모르는 거?
아, 예, 있습니다. 예, 예.
<laughs> 뭐가 있어요?
예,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죠.
네, 네, 예.
실종 방지 팔찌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이건 또 팔찌? 개인이 이거 차고 다니는 건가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팔에 이는 정말 팔찌 형태예요.
팔찌?
예, 팔찌죠.
네네. 네.
아, 이거는 한국 그 치매 가족협회 홈페이지 배회 구조센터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어요.
네. 네네.
신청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어르신별로 그 치매 환자별로 고유 번호가 또 새겨지고 그렇게 되니까 발견되면은 빨리 연락이 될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센터 등에. 그래서 보호자가 빨리 찾을 수 있는 그런 제도예요.
네네. 음.
그러면 이 팔찌는 늘 그 환자분이 차고 다니셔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예, 많이 들지는 않아요.
네.
한국 치매 가족협회 홈페이지 배회구조센터로 신청하면은 되는데요.
네. 음.
비용은 3만 원이에요.
음.
이 3만 원에는 연회비하고 팔찌 등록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2년째부터는 1년에 10,000원만 내면 된다는 얘기겠죠? 예, 예.
예. 정말 다양한 장치들이, 안전장치들이 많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치매는 신경을 많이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질환이고 또 치매 진단 받지 않은 어르신도 순간 치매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많아서 누구라 할 것도 없이 관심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장기 요양 등급 등 다양한 혜택 꼼꼼히 챙기시기 바라고요. 필요한 장치 잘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 치매 환자를 집에서 돌보기 힘들어서요.
예, 예.
요양시설 이용하는 경우 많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요즘은 우리 당사자들도 아예 그러려니 하고 여깁니다.
네. 예.
그리고 혼자 거동하기 불편해지거나 치매 증세가 있으면요, 가족들이 요즘 맞벌이 많이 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죠? 그래서 집에서 모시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원시키게 되죠.
예. 그런 요양시설 전국에 꽤 많죠? 네.
예, 굉장히 많아요.
네네.
굉장히 많지만은,
그래도 참 그럼에도 많아도 마음에 맞는 곳은 또 별로 많지 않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예.
전국에 현재 한 22,000개 정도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거든요.
음. 네.
그런데도 사실상 좋은 시설 찾기가 쉽지 않다고들 해요.
그렇죠. 네.
근데 실제 그 중에서 얘기 듣기로는 상당 기관들이 좀 부실 판정을 받기도 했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또 심사할 때 까다롭게 하잖아요.
예, 예.
그렇다면 괜찮은 요양시설을 참 이게 치매 가족한테도 이것도 큰 정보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아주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쉽게 좋은 요양시설을 찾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즉 요즘 막 앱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음. 네네.
이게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네.
이름은 케어닥입니다.
네네.
케어닥이요.
네.
이거는 무료로 스마트폰에 설치해서 전국의 요양시설을 검색할 수도 있고요.
음. 아.
그 요양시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네네.
예.
그래요. 자, 편리한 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치매 환자 실종 예방 장치와 안심하게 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요양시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챙겨보시고 생활 속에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치매 환자와 그 가족을 위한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시니어 리포터 변용도 선생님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